안녕하십니까, 대박로또입니다. 이제 처음 시작하는 영상이니 부족하더라도 널리 이해 부탁드립니다. 처음 주초에는 필터 위주로 보내고 나중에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에는 예상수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빨간 표시가 보볼인 경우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11수 중에서 두세 수 출하고 나머지는 아웃됩니다. 이번 주는 1075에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입니다. 잘 참고하시고 그 대박 로또 번호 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대박 맞으세요.